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갑자기 컴퓨터가 꺼졌어. 왜지? 뭐지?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하려 했는데 아, 갑자기 꺼져서 미안해요. 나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아이, 왜 이럴까? 요새 갑자기 your device 모시기 떠가지고 갑자기 꺼져가지고 깜짝 놀랐네. 세계의 종말을 겪고 왔다. 그니까 잠시만요. 왜 안 나오지 이거? 어, 됐다 됐다. 잠시만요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이상하다. 어? 뭐지? 왜 재부팅 됐지? 죄송합니다. 학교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무슨 일이지? 뭐 아무튼 이거는 나중에. <laughs> 일단은 우리는 우리의 전대를 이어가자. 우리의 전대를 이어가자. 아, 아무튼 반대곰님 저 뭐냐 만치 조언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내가 끈 게 아니야. 컴퓨터가 갑자기 꺼졌어. 진짜야. 이거 좀 믿어줘. <laughs> 내가 갑자기 방송을 왜 해. 그럴 리 없잖아. 지금 이벤트 뷰어 보는 중이긴 한데 딱히 이상한 건 없는데 왜지? 왜지?
지금 10시 26분이지? 아유, 그러면은 일단은 <clears throat> 처음은 아니고 그 다음 저 뭐야 전대 참여자분 모셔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BGM 끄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 목소리 되게 낮으시네.
음. 예.
<laughs> 아유, 저희 방 또 처음 오신 분들 생각보다 참여를 많이 해주시네요.
그렇습니다. 그 뭐 할 거 없어서 이제 치즈에서 전대하는 데 찾아서 돌아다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.
네. 아, 약간 전대 찾아다니는 분들이 꽤 계시는구나.
이 심심할 때 아유 이 스트리머하고 전대만 한 게 없거든.
<laughs>
음. <laughs>
아니, 평소에도 전대가 많이 있나 보네요, 그러면은. 요새 잘 안 보이는 것 같던데.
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닌데 이제 뭐 할 거 없나 하고 잠깐 잠깐 하면은 한 두세 개 정도는 있더라고요.
음. 두세 개 정도?
네. 네.
오. 그래도 꾸준히 있구나.
생각보다 생각하는 것보다는 꽤 있어요. 예.
음.
아예 그 전대를 중점으로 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있고
아, 아예 그쪽으로.
네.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있긴 하더라고요.
어우, 처음 알았어요. <laughs> 사실 트위치 때 정도나 약간 좀 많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요새는 많이 없지 않을까 했는데 꾸준히 꽤 있구나.
아.
처음 알았어.
네. 이게 트위치 때도 전대가 많다고 하기는 그냥 뭐 기념일에 뭐 한두 번 정도 하는 그거였는데 요즘에는 아예 그 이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생일이신 분도 네 님처럼 이렇게 생일이신 분도 있고 뭐 아니면 다른 기념일이라든지 방송 100 일이라든지 뭐 1 주년이라든지 기념일 같은 게 생각보다 많거든요.
아, 뭐 그지, 그지. 네. 아, 그지, 그지.
그럼 그 찾아다니다 보면은 뭐 운 좋게 하나 얻어 걸리면 이제 거기를 딱 거기에 말뚝을 박는 거고. 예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죠. 네.
그러면 전대 찾아서 둘러보다가 제 방송 오게 되셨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. 음.
그러면은 저희 방송 처음 들어오시고 지금 들어온 지 몇 분 됐죠? 5분 됐나? <laughs>
어, 한 그 정도 됐죠. 그 정도 됐는데 이제 오자마자 이제 마이크 세팅하고 '아 이제 전대 좀 해 볼까?' 이랬는데 생일 갑자기 꺼져서
아, 갑자기 꺼져가지고 <laughs> 죄송해요.
꺼졌다가 켜져서 이게 처음에 '아 뭐지? 내 통신 문제인가?' 해서 봤는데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 새로 고침 한번 해 봤더니 이게 세계의 전원이 잠시 꺼졌더라고요.
그 순간 우주가 잠시 꺼졌다.
네. <laughs> 뭐
그러면은 그럼 5분 동안 봤던 에데미 첫인상 혹시 어떻게 될까요? 어떤 느낌인지.
첫인상이라. 일단은 이제 잘생기셨고 잘생겼고 뭔가 완전하게 E는 아닌데 MBTI가 E는 아닌데 뭔가 진짜 E들 사이에 끼면은 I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오.
이게 사람이 일단은 순해.
<laughs>
순한 것 같아요, 처음 딱 봤을 때. 예.
아, 그 말에 부정은 못하겠습니다.
어
<laughs>
그 MBTI 한번 때려 맞춰 볼까요?
네, 한번 궁금하다. 어떤 식으로 볼까?
음. 일단은